내가 볼 때 이 게임 가망 없다니까? 저거 곧 섭종해. 너 미래가 없어. 계속 이 게임 하면. 이 게임 켜놓고 이렇게 비지엠을 계속 쭉 듣다 보니까 되게 마음이 센치해지더라고. 아, 그래서 오늘은 오늘 내가 새로 태어나는 날이구나. 개웃기네. 처음에 여자 커스터마이징으로 이렇게 딱 처음에 준비해놓고 남성으로 바꾸자마자 우람해지는 거 봐라. 얼굴 솔직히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거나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, 헤어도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하나 뭐 운명이 그런가 봐요. 이렇게 이 캐릭터로 완성하겠습니다. 그냥 저장하고 완료하기. 어떤 도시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싶으신가요? 이 세 도시가 무슨 차이가 있지? 이거 한국 테마가 있다고 했었는데, 아, 이렇게 설명 뜨는구나, 누르면은. 도원은 한국의 대도시를 연상시키는 평행 우주 속 도시 중 하나입니다. 쿠칭쿠는? 인도네시아의 볼리스베이는? 미국의 아, 도원으로 갑시다. 도시 선택. 어? 이 연출 뭐지? 상당히 당황스럽네. 어, 진짜 주변이 한국의 그 풍경 그대로네요. 부인구직 사이트를 들어가 봐. 직업. 아, 아, 여기 이렇게 지원하기 이런 게 뜨는구나. 어, e스포츠가 있는데? 프로게이머를 할 수 있어? 어, 이거 참을 수 없지. 지원해. 어? <laughs> 야, 웃음이 나와? 이 자식아? 내가 볼 때 이 게임 가망 없다니까? 저거 곧 섭종해. 너 미래가 없어. 계속 이 게임 하면. 병무청. 훈련병 지원하기. 이거 피티에스디 오네. 어떻게 이런 어플이 있을 수 있는 거야? 아르바이트를 좀 해봐야 되나? 도원분식? 오늘의 첫 출근 직장. 어, 도원분식 저거 같은데? 도원분식 도착. 앉아서 신문 읽기. 너가 지금 도착해서 할 일이 그게 아니지. 일어나. 다시 stand up. 김밥 만들기 좋아. 드디어 머리를 좀 쓰기 시작했구나. 근데 난 청소부터 할 줄 알았는데 일단 김밥부터 만들어 버리는 거야. 김밥 만들어서 지가 먹는 거 아니야? 어, 손님 있다. 손님 왔다.
어? 손님을 응대해야지. 네가 손님이 되면 어떡하니. 앞치마 입기. 어, 좋아. 드디어 사람 구실을 하는구나. 어? 이뻐져 버렸네? 어, 이 일 열심히 하네, 얘. 테이블 오 회 닦아야 되니까 테이블 닦기 한번 하자. 아, 저렇게 미션처럼 이제 게이지가 점점 차네요. 하나 닦을 때마다. 여기 퀘스트 더 추가됐네요. 식사를 마친 손님에게 맛있었는지 이 회 물어보기. 이 손님 다 먹으면 맛있었냐고 한번 물어보, 물어보자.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 저 민지의 병장님. 와, 나 출근한 지 벌써 아직도 두 시간밖에, 두 시간도 안 됐어? 그릇 정리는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손님이 먹은 그릇 이거 내, 냄새 맡기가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? 이거 안 해볼 수가 없잖아, 이러면. 음, 맛있게 먹었구만. 이 자식 또 몰래 케이크 조각 먹고 있네. 그래, 지금 복지차원 점심시간인가 보지. 얘네도 카운터 지켜주고 또 백이십 분 동안 <laughs> 그거랑 바닥 청소 한번 하면 오늘 할 일 끝난다. 설거지나 이런 건 그냥 다 짬 때려버리네. 김밥 만들기나. 퇴근 시간 안 됐나 아직? 아, 손님이 계속 오네? 저녁 먹을 시간이라 손님이 계속 있네 아직도. 테이블 닦기. 밥 먹고 있는 손님 앞에서 바로 테이블 닦아버리기. 어, 벌써 일곱 시야 이제. 오늘 오백사십 원 벌었다. 일당. 벌써 옷 다 갈아입었죠? 냉장고에서 뭐 훔쳐가려고. 아니, 퇴근 선물로 비빔밥이라도 주는 거야? 비빔밥 진짜 개매워 보인다. 이거 짬뽕이나 막 마라탕 아니냐 이 정도면 비주얼이. 이 친구 좀 용변도 좀 급하구만. 퇴근 시간 지났으니 빨리 집에 가자.
정리해야지. 쓰레기통에다가. 놀라기. 오, 놀라기 다 했어? 청소하는 척 쓱쓱 한 번만 해주고 집에 가볼까요, 이제? 그래서 집으로 누르고 여기로 차로 이동. 오케이. 차 소환. 여기다 주차했었구만. 우회전은 사람 없으면 해도 된다. 가자 빨리. 좌회전이구나. 집 도착. 아홉 시. 오늘 일정 이제 이걸로 끝이잖아. 그러니까 내일도 분식집 출근해야 되고 아직 아홉 시밖에 안 됐지만 미리 좀 자는 게 어때? 아니면 컴퓨터 게임 할 거니? 어, 잠옷 입었다. 잠옷 입었어. 잔다. 피로회복을 위한 숙면 취하기. 잘 자. 오케이. 오늘 이렇게 알바까지 해봤는데 일단 일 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율행동 이게 약간 고트네. 이번에는 그냥 계속 관찰해보고 싶어 나는.